여러분, 제동거니TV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다뤄드릴 내용은 한때 보수진영의 유력 대권주자였고 박근혜 정부에서 국무총리를 했던 황교안 전 국무총리에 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특검이 황교안 국무총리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았고 그것이 부정선거 그 음모론을 퍼뜨리면서 그 서부지법 폭동을 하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영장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부정선거를 퍼뜨리고 다니면서 이제 방해하는 그런 중앙선거 관련된 업무를 방해하는 그런 업무에 대한 압수수색을 발부를 했고요. 이제 어제 이제 진행을 했는데 황교안은 그걸 거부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강제 개문을 할 수 있다고 특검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했고요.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는 큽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에게 음모론으로 이야기되었던 부정선거 관련된 부분을 우리의 사법기관이 공식적으로 들여다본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또 이 부분이 실질적으로 사법기관의 영장이 발부가 됐고 그 부분은 사법기관에서 굉장히 이 사안을 심각하게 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강제개문을 통해서 이제 들어가게 돼서 만약에 기소가 된다라고 하면 재판에서 유죄될 확률도 굉장히 높거든요. 그럼 이 부분은 이제 부정선거나 그 개표기가 뭐 조작됐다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을 법원이 공식적으로 조작 그런 여론을 퍼뜨리는 거는 선거를 방해하고 조작된 여론을 함으로써 국민의 불안을 야기한다라는 걸 입증해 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이런 부정선거 여론이 너무 터무니없는 이야기이고 우리 진영 안에서는 거의 이야기를 하지 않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최근에 와서요. 이런 부정선거 여론을 극우 대형 유튜버들이 물고 있고 그걸로 돈벌이를 하면서 어떤 선거 세력으로서 굉장히 큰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판례가 나오기 시작하면 사실 극우 유튜버들은 대부분 문을 닫아야 해요. 그러면 이런 여론, 그러니까 저들이 말하는 사이버 여론전에 대해서도 우리가 굉장히 유리할 수 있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것이 언론개혁을 굉장히 촉발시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사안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황교안의 이런 부방대라고 알려진 부정선거를 방지한다는 활동을 하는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찾아봐 주시고 이 부분을 통해서 극우 유튜버들의 여론전 선동을 이제 좀 막아내면서 언론개혁을 완성시킬 수 있는 중요한 주제로 다뤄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동건의 핵심 브리핑 오늘은 이 정도 하고요. 황교안 다시 한번 이 이름 기억해 주시고 부방대라는 이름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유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라이브도 찾아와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동거니TV였습니다.